Hello, nice day, good morning. 좋은 하루가 될 거야. 눈부신 햇살이 너에게 멋진 선물을 줄 거야. 어느새 자란 꽃들이 수줍게 인사를 할 거야. 안녕, 안녕, 좋은 일들이 가득할 거야. 언제나 네 곁에서 느꼈던 행복을 너에게 전할게. 언제나 내 옆에서 웃어줘. 그게 나의 바람이야. Good night, 잘 자. 오늘도 너무 수고가 많았어. 구름에 걸친 달빛도 너를 위로해 줄 거야. 힘듦 슬픔 모두 다 멀리 사라질 거야. 지친 어깨 기대도 돼. 우린 함께 할 거야. 언제나 네 곁에서 느꼈던 행복을 너에게 전할게. 언제나 내 옆에서 웃어줘. 그게 나의 바람이야. Hello, nice day, good morning. 좋은 하루가 될 거야. 눈부신 햇살이 너에게 멋진 선물을 줄 거야. 어느새 자란 꽃들이 수줍게 인사를 할 거야. 안녕.
안녕, 좋은 일들이 가득할 거야. 언제나 네 곁에서 느꼈던 행복을 너에게 전할게. 언제나 내 옆에서 웃어줘. 그게 나의 바람이야. Good night, 잘 자. 오늘도 너무 수고가 많았어. 구름에 걸친 달빛도 너를 위로해 줄 거야. 힘듦 슬픔 모두 다 멀리 사라질 거야.
자, 카니발 썬팅을 마쳤는데요. 어, 전면은 삼십오 퍼센트짜리 그 반사 필름 시인성 좋은 걸로 했고요. 이제 여기는 십오 퍼센트, 그러니까 안에가 살짝 보이는 듯 하는데 이 열을 이제 오 퍼센트로 완전히 어둡게 하니까, 어, 이렇게 밝은 조명에서도 아니 거의 안 보일 정도고요. 그러니까 여기하고 이 열은 운전자 시야하고 상관이 없습니다. 그래서 어둡게 해도 되죠. 대신 이제 비 오는 날이나 후진할 때 잘 안 보이니까 이 열선하고 운전자 시야하고 상관 있는 일 열은 반드시 십오 퍼센트 농도로 해야 됩니다. 이제 더 어둡게 하면은 사고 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아무리 좋은 필름도 투과율이라는 게 있거든요. 그래서 십오 퍼센트 하고 이쪽은 이제 아주 어두운 오 퍼센트 차콜 반사 필름을 했는데, 어, 실내에 들어가면 잘 보입니다. 그죠? 전면 삼십오 퍼센트도 이렇게 잘 보이고요. 십오 퍼센트, 오 퍼센트도 이렇게 잘 보입니다.
후방도 잘 보이죠? 아이, 커튼을 뜯어가지고 썬팅을 하느라고 <laughs> 진짜 하루 종일 했네. 이, 이 <laughs> 커튼이 프레임을 <laughs> 뜯게 되면 이 한, 한 코 한 코 이 저기 되는 게 다 빠져가지고 이거 다 끼워 놓고 코 맞추느라고, 아, 진짜 큰 차들은 썬팅 하나도 쉽지가 않네요. 저 뒤에는 프레임이 또 트림에 박혀 있어 가지고 트림까지 다 뜯어 가지고 열선 한 장으로 하느라고 아, 힘들었다. 그리고 이제 블랙박스는 아이나비 큐엑스디 팔천 미니로 했고요. 어, 만족하실 겁니다. 이 정도.
너를 위로해 줄 거야. 힘듦 슬픔 모두 다 멀리 사라질 거야. 지친 어깨 기대도 돼. 우린 함께 할 거야. 언제나 네 곁에서 느꼈던 행복을 너에게 전할게. 언제나 내 옆에서 웃어줘. 그게 나의 바람이야. Hello, nice day, good morning. 좋은 하루가 될 거야. 눈부신 햇살이 너에게 멋진 선물을 줄 거야. 어느새 자란 꽃들이 수줍게 인사를 할 거야. 안녕, 안녕, 좋은 일들이 가득할 거야. 언제나 네 곁에서 느꼈던 행복을 너에게 전할게. 언제나 내 옆에서 웃어줘. 그게 나의 바람이야. Good night, 잘자. 오늘도 너무 수고가 많았어. 구름에 걸친 달빛도 너를 위로해 줄 거야. 힘든 슬픔 모두 다 멀리 사라질 거야. 지친 어깨 기대도 돼. 우린 함께 할 거야. 언제나 네 곁에서 느꼈던 행복을 너에게 전할게. 언제나 내 옆에서 웃어줘. 그게 나의 바람이야. Hello, nice day, good morning. 좋은 하루가 될 거야. 눈부신 햇살이 너에게 멋진 선물을 줄 거야. 어느새 자란 꽃들이 수줍게 인사를 할 거야. 안녕, 안녕, 좋은 일들이 가득할 거야. 언제나 네 곁에서 느꼈던 행복을 너에게 전할게. 언제나 내 옆에서 웃어줘. 그게 나의 바람이야.
Good night, 잘자. 오늘도 너무 수고가 많았어. 구름에 걸친 달빛도 너를 위로해 줄 거야. 힘든 슬픔 모두 다 멀리 사라질 거야. 지친 어깨 기대도 돼. 우린 함께 할 거야. 언제나 네 곁에서 느꼈던 행복을 너에게 전할게. 언제나 내 옆에서 웃어줘. 그게 나의 바람이야. Hello, nice day, good morning. 좋은 하루가 될 거야. 눈부신 햇살이 너에게 멋진 선물을 줄 거야. 어느새 자란 꽃들이 수줍게 인사를 할 거야. 안녕, 안녕, 좋은 일들이 가득할 거야. 언제나 네 곁에서 느꼈던 행복을 너에게 전할게. 언제나 내 옆에서 웃어줘. 그게 나의 바람이야. Good night, 잘자. 오늘도 너무 수고가 많았어. 구름에 걸친 달빛도 너를 위로해 줄 거야. 힘든 슬픔 모두 다 멀리 사라질 거야. 지친 어깨 기대도 돼. 우린 할 거야. 언제나 네 곁에서 느꼈던 행복을 너에게 전할게. 언제나 내 옆에서 웃어줘. 그게 나의 바람이야. Hello, nice day, good morning. 좋은 하루가 될 거야. 눈부신 햇살이 너에게 멋진 선물을 줄 거야. 어느새 자란 꽃들이 수줍게 인사를 할 거야. 안녕, 안녕, 좋은 일들이 가득할 거야. 언제나 네 곁에서 느꼈던 행복을 너에게 전할게. 언제나 내 옆에서 웃어줘. 그게 나의 바람이야. Good night, 잘 자. 오늘도 너무 수고가 많았어. 구름에 걸친 달빛도 너를 위로해 줄 거야. 힘듦 슬픔 모두 다 멀리 사라질 거야. 지친 어깨 기대도 돼. 우린 함께 할 거야. 언제나 네 곁에서 느꼈던 행복을 너에게 전할게. 언제나 내 옆에서 웃어줘. 그게 나의 바람이야.